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카페 이십사, 성일하이텍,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예, 카페이십사는 예전에 구글, 예, 구글이 삼자 배정 유중에서 요, 여기죠. 예, 점상 갖고 상 갔다 풀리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슈팅이 좀 나왔었죠. 자, 그리고 그전에는 이제 유튜브 쇼핑몰, 예, 이거 독과점이죠. 자, 근데 유튜브 쇼핑몰이 지금 잘 된다 그러죠. 예, 열면 뭐, 예, 매진 막 이렇게 잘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지난해 적자가 좀 축소됐어요. 예, 그래서 사 분기는 흑자 내기도 하고, 예, 실적도 좀 많이 나아지고는 있습니다. 자, 좀 길게 보면, 예, 이 종목도 앞전에 슈팅이 좀 강했던 종목이죠. 코로나 때 굉장히 좀 강했고 당연히. 자, 그리고 이제 파동이 좀 나왔는데, 자, 큰 파 하나 나오고, 자, 이 쓰리파까지는 일단 다 나왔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예, 기울기를 하는데, 자, 쓰리파 나오고 B파 나오죠. C. 자, 그리고 이제 반등파가 나오죠. 이렇게 되는데, 예, 자, 가격 메리트가 있는 지역, 저번에도 영상 찍어 드렸지만, 자, 여기, 그죠? 예, 여기서 딱 걸쳤죠. 만 구천 원, 만 팔천오백 원. 자, 여기서 딱 멈췄어요. 그리고 가격 메리트가 있으니까 이제 반등이 나오죠. 자, 거래량이 막 지금 막 터지진 않지만, 이제 여기를 못 넘으면 이만 사천 원 정도예요. 요 자리를 못 넘으면, 예, 한 번 더 기울어서 축소될 수도 있어요. 그럼 뭐가 돼요? 삼각수렴으로 바뀌죠. 예. 근데 보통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죠. 얘가 이제, 어, 이제는 바로 재파동은 아니고 신파동이 나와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자, 수렴하는 구간이 있어요. 이제 running correction이 나오겠죠. 예, 그리고, 예, 또 한 번 슈팅이 나오겠죠. 예, 재료도 뭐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근데 카페 이십사 뭐 전망이 나쁘지가 않아요, 솔직히. 그래서 네, 한번 리슈팅 나올 가능성도 좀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런데 이만 사천 원과 요 고점, 요 앞전 고점 있죠. 이만 육천 원 정도. 여기 못 넘으면, 예, 매도하시는 게 사실은 맞죠. 예, 그죠? 예, 수렴하고 또 이렇게 돼서 이렇게 신파동이 나오는 걸 기다리셔도 되겠습니다만, 예, 주가는 사실 그런 게 확실치는 않죠. 예, 추가 하락할 수도 있어요. 예, 왜냐하면 지그재그 하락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갭상승 있죠. 점상 라인. 이걸 다 메꿀 수도 있다는 얘기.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그럼 만 칠천 원까지 <clears throat> 지지 확인을 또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게 worst case가 되겠습니다. 베스트 케이스는 당연히 여기서 돌파, 네, 그리고 여기까지 돌파하는 거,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일하이텍도, 자, 성일하이텍도 마찬가지로 이차전지 업체들이 사 분기 적자가 좀 났었는데 얘도 사 분기에 이백억 적자가 났어요. 사실 올해 흑자 예정 종목이었는데, 예, 사 분기, 예, <clears throat> 이백억 적자 때문에, 예, 적자로 이천이십삼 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그 배터리, 폐배터리 시장은 근데 뭐 분명히 커지긴 할 건데, 자, 자꾸 전기차 이런 쪽들이 delay 되니까 폐배터리는 이차전지 당연히 관련주지만 자, 전기차에 좀 더 밀접한 관계가 있죠. 예. 물론 그것도 절반이긴 해요. 오십 퍼센트니까 전기차가. 예. 자, 이제 올해 실적 얼마나 가다듬는지가 관건이겠죠. 예. 자, 어, 지금 거의 다, 제가 볼 때는 거의 다 빠졌다고 좀 볼 수 있고요. 자, 뭐 충분한 하락은 좀 나왔다고 봐야 돼요. 예, 좀 가격 메리트 있는 지역은 맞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다중바닥 형성하면서, 예, 약간의 기준봉들도 나오죠. 예, 되돌림 나오기 위해서. 예. 자, 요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일단 얘는 목표가는 뭐 십만 원 당연히 돌파하고 조금 긴 호흡으로 보면 십이만 원까지도 일단은 나올 가능성이 높죠. 예. 자, 어떻게 테마를 형성하냐요. 이것도 다. 예. 이차전지도 이제 <clears throat> 많이 좀 뺐잖아요. 예, 뺐기 때문에, 예, 이제, 예, 스위칭할 가능성이 있죠. 반도체도 또 너무 올랐기 때문에. 예. <clears throat> 자, 테마 순환하면서, 예, 유리한 점이, 이차전지가 유리한 점은 많아요. 예, 사 분기 뭐 조금 휘청했지만, 예, 전기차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예, 성장성과 이런 것들 겸비한 것들이 실적을 겸비하고 갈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자, 일단 요거 추세 이제, 예, 돌파하기 바로 전이고요. 예, 이제 역배열된 장기 이평선들 먹어가는 게 일단 급선무죠. 자, 이제 그렇게 출발하는 거예요. 하락했던 종목은. 자, 끼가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또 올라가기 또 굉장히 좀, 예, 유리하죠. 예. 폐배터리는 이제 뭐 중국에서 아마 조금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예. 중국하고도 연관돼서 좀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자, 요건 좀 더 지켜보는 게 맞고요. 예. 자, 그리고, 어, 이게 얼마나 추출해서, 이게 왜냐면 결국은 코발트랑 리튬을 추출하는 거잖아요. 이제 리사이클링이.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계속 또, 예, 거론될 가능성이 높죠. 예, 리튬 값 오르면 또 유리한 것들도 있고, 예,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십이만 원, 예, 일 차 목표가로 보시고, 예, 좀, 어, 십이만 원 뭐 넘기면 조금 장기 투자 조금 더 멀리 보실 수 있으면, 예, 십오만 원까지 일단, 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 마지막 이제 신성델타테크인데, 자, 신성델타테크가, 예, 이제 전도체 삼월 사일이었죠. 예, 미국 물리학회에서 <clears throat> 연설 나오고 이제 결국은 뭐 아니다라고 뭐 이렇게 좀 나오곤 있어요. 예. 자, 그러면서 뭐 이날인가요? 십사일이? 예, 사일이네요. 이날 하락하고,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은 이제 완전히 개하락하고, 예. 자, 십만 원까지 빠질 거라고 일단 지지선 말씀을 드렸죠. 일단 여기서, 예, 멈춤 작용은 나오죠. 예, 이게 딱, 아, 이 초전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기보다는 이게 차트 원리예요, 보통. 그죠? 예.
자, 꺾임점에서 일단 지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지하고 리슈팅이 나왔냐 아니면 바로 나왔어요. 사실은 이날 나오긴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는 두 가지죠. 자, 이게 초전도체 테마를 계속 불꽃을 살려갈 거냐. 예. 그러면 한 번 더 슈팅은 나와도 이거는 힘들죠. 이제. 예, 이건 힘들고. 자, 얘가 제가 예전에 이제 영상 찍을 때 십육만 오천 원이 제가 볼 수 있는 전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이상은 저도 모른다고. 예. 결국 거기서 끝, 그쳤단 말이에요. 그때 한 요때쯤 찍었을 거예요, 제가. 예. 자, 그리고 이제 이게 무너진다면 초전도체 테마가 아, 이제 좀, 예, 식상하다라고 하면 한 팔만 원, 칠만 오천 원까지 빠질 수 있어요. 예, 그 다음에는, 예, 그럼 지그재그 하락하죠. 여기선 또 반등 나오죠. 예. 자, 근데 지금 이 초전도체가 그게 뭐 이게 쉬운 것도 아니고 뭐, 예, 이런 약보다 힘들어요. 예, 임상 삼 상 이런 약보다 뭐 훨씬 힘든 일이기 때문에 뭐 되면 바로 노벨상이 왔다고 했죠. 예. 그래서 이렇게 쉽게 움직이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쉽게 초전도체로 인정받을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자, 그러다 보면 점점 잊혀지고, 예, 테마 소멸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 그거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계속 초전도체 뉴스가 나오고 뭐 신물질이다 이런 것들이 뭐 다시 증명이 되고 뭐 이래야 좀, 예, 탈 수가 있다, 이렇게 봐야죠. 자, 그리고 신성델타테크는 하나 또 약점은 뭐냐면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예, 너무 많이 올라와서, 예, 사실 더 올리기도 뭐 부담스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이럴 때는 보통 이제 한 사, 오등주가 갑자기 딴 일로 반등하는 경우도 많은데, 예. 자, 신성델타테크 자체가 좋은 회사예요, 사실은. 예, 좋은 회사인데, 예, 어쨌든, 예, 여기서 저는 거의 끝났다고 봐요, 이 테마는. 예, 일단은 그러니까 전고점 가는, 예, 일은 좀 어렵지 않을까. 예. 추가 하락 가능성이 더 있다고 전 열려 있다고 봐요. 그래서 칠만 오천 원에까지 추가로 내려올 가능성도 이제 열어두셔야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바로 뭐 리턴 나오면 매도해야죠. 예. 자, 십삼만 원 리턴 했다가, 예, 또 윗꼬리 달면, 예, 그때는 좀 매도하는 게 맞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 카페 이십사, 성일하이텍, 신성델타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